오늘 말씀의 요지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죠. 특별히 기도할 때 주님의 이름을 자주 부릅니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주여 하고 기도하실 겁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그냥 습관이 아니라 그 안에 매우 깊고 오묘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신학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무지한 가운데 답습적으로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 가운데 하나님을 깨달은 것을 우리 입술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를 때 마음속으로 아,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주의 이름을 부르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신앙이 멋지다는 것은 주기도문을 통해서 이미 가르쳐 주셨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결과 나라가 임하옵시며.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유명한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구약 요엘서를 인용하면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복음성가로 돼서도 입에 붙어있는 얘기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주의 이름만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는 겁니까? 정확히 부를 수 있다면 그렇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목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우리의 심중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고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는 이 사실을 인증하는 것이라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분명히 구원에 이른 믿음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준다는 얘기입니다. 최근에 보았던 이사야서 57장 15절 한번 성경을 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도 한번 더 볼 것 같은데 이사야서 57장 15절 1038쪽, 구약 1038쪽, 구약 1038쪽 이사야서 57장 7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지난 주일 설교였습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 그분이 하늘에 계시고 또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 어떨 때 우리 안에 계신다고요? 겸손한 마음을 가질 때 우리 안에 계시다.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신다. 두 주 전에 봤던 말씀인데 거의 새하늘 새 땅인 것 같습니다.
거룩하시다 이름 하시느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다는 겁니다. 자, 이제 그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요, 이사야서 57장 덮지 마시고요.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 조직 신학적으로 연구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조직 신학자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고 이렇게 이제 성경 전체를 놓고 좀 이론적으로 연구를 합니다. 아주 재밌는 학문인데요. 저는 잘 안 맞습니다. 근데 그 참 깊이가 있고 조직 신학에 매료되는 분들은 또 거기 아주 정말 이렇게 탐구할 수 있는 영역인데, 성경 전체에서 어떤 한 구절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연구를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연구를 할 때는요, 1번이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가졌는가로 접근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쭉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성품을 갖고 계신가, 그게 하나님의 인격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 인격을 안다는 겁니다. 그 인격을 어떻게 하느냐? 인격과 인격이 부딪혀서 하는 겁니다. 머리로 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인격과 내 인격이 부딪힐 때 내 인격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인격의 변화가 생기는 게 신앙입니다. 처음에야 내가 급한 것이 있고 내가 바라는 것이 있어서 그것을 얻으려고 신앙생활을 하겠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바라는 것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서 그렇지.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니라서 그렇지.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격과 마주쳐서 그 인격을 내가 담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인격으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분이 어떤 성품을 갖고 있느냐를 아는 건데, 이제 구약 성경 또 이제 통독이 시작이 되는데, 신약 성경, 구약 성경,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면서 이제 많은 이제 관전 포인트, 우리가 여기다가 초점을 맞출 포인트들이 있는데, 여호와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얘기하는 얘기들이 나와요. 그 이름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성격, 성품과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름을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룩함이 그의 이름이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라는 거죠. 또 우리 잘 아는 이름들이 있죠. 여호와 이레. 뭐죠? 하나님이 준비시키셨다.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승리하셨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치료하셨다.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조직신학 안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연구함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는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생각하실 게 그의 이름을 부르는 게 얼마나 중요한 신앙인지를 익히는 겁니다. 그의 이름을 제대로 부르는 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내가 속하겠다는 마음의 열망을 가지고 그의 이름을 부를 때 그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은 반석 위에 세워진 신앙과 같다는 겁니다. 오늘 이게 요지예요. 오늘 7장 마지막 부분에서 산상설교가 끝나면서 반석 위에 세운 집에 대한 이제 말씀이 나오는데, 이 반석 위에 세운 집 어릴 때부터 잘 알죠. 오늘 찬송가도 잘 뽑아주셨는데, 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이 견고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을 부르는 신앙과 관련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조금 더 그 내용을 살펴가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주의 이름을 그런데 뜻도 없이 부르는 것의 문제점으로 시작이 되죠. 주여 주여 이름 입술에 달고 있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입으로만 부르는 신앙이 아니어야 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고백하고 부르는 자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합니까? 21절 봐주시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그러니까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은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고백하고 하나님과 하나 되려는 신앙 고백이 아니라 입술로만 하는 신앙은 어떻게 다르냐면 행함이 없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는 거죠. 자, 확인합니다. 이제 새벽기도 나오시는 성도님들은 우리 충현 가족 중에서도 이 말씀 깊이가 제법 있으시다 믿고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구별합니까? 로마서 12장 2절. 하나님의 뜻은 선하고 온전하고 기뻐하시는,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나타날 때는 선함과 기뻐함과 온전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어야 주여 우리가 고백하는 그 고백이 진짜 고백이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면 경고가 따라요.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고 내 안에 정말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과 하나님에 대한 마음의 헌신이 없을 때는 마지막 날 큰일 난답니다. 마지막 때. 23절 보시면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니까 입술에 주님만을 담게 되면 어쩌면 자기를 속이는 그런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경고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신앙으로부터 우리가 이탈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형식적으로만 신앙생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경고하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일 이 찔림을 받아야 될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누구겠습니까? 저예요. 그리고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들입니다. 그리고 아마 전 장로님 되시겠죠. 신앙생활을 많이 하면서 내 신앙을 많이 표현하는 분들이 되겠죠. 내 신앙을 많이 표현하는 분은 축복입니다. 내가 내 신앙을 누군가에게 표현할 수 있는 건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게 진실된 소개가 될 때 그게 축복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 어렵지 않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 쉬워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 신납니다. 그런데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의 이름을 늘 진실되이 부를 수 있는 그 신앙, 그 마음의 상태를 잘 유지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자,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과 겸손함이 관련이 있다고 아까 이사야서 57장 통해서 봤습니다. 이사야서 57장 15절 통해서 보셨는데요. 자, 아까 닫지 말라 그랬어요. 더 볼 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15절에서 지난 주일날 말씀이 선포된 다음에 이 말씀이 선포된 배경이 쭉 읽어나면 더 나옵니다. 16절, 17절, 18절 그리고 이제 19절을 볼 테인데 앞의 내용은 이겁니다. 우리의 겸손함이 없을 때, 겸손함이 없으면 우리에게 탐욕이 들어요. 17절 그의 탐심의 죄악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잘 읽어보면 이게 겸손함이 없을 때 인간 사이에 들어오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봤지만 겸손은 온갖 좋은 신앙과 삶의 미덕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이 빠져나가면 탐심이 들어오는데, 자, 19절을 보려고 그래요. 19절. 19절 처음 시작하는 말이 입술의 열매죠. 입술의 열매. 이거예요. 입술의 열매. 우리가 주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이 우리에게 정말 자리 잡을 때 입술의 열매가 맺어진다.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입술의 열매가 맺어지면 좋은 겁니다. 근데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그게 공허한 얘기였다면, 주님은 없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주여 주여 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공허한 거죠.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과 연결되어지고 주님의 성품과 인격을 배워가는 오늘 여러분 기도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주님을 부르는 우리의 입술에 열매가 맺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9절 한 번 더 제가 같이 한번 여러분 한 번에 딱 들어오진 않아요. 집중해야 이 의미가 들어옵니다. 그래도 집중해서 한번 읽으십시다. 15절, 19절 시작. 입술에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시는 여호와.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제대로 부를 때 그 입술의 열매를 여호와께서 창조하셔요. 그리고 평강을 주시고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앙을 반석 위에 세운 신앙과 연결합니다. 반석 위에 세운 신앙. 반석 위에 세운 신앙의 특징이 뭐라고 되어 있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도 무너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반석 위에 세운 신앙. 반석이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반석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요, 이 말씀은 이제 시간이 좀 더 있었으면 더 풀 테인데, 반석 위에 세운 신앙이라고 이 마지막 이 산상설교가 맺어지면서 지혜를 말하죠. 지혜 있는 자, 예수님 인격을 우리가 반석으로 하고 그 반석 위에 예수님이라는 존재 위에 우리가 신앙이 세워질 때에 예수님이 주시는 지혜도 같이 있다는 겁니다. 이 신앙은 그 지혜를 가지고 행함이 있는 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여기서 마무리를 제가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말씀의 배경이 작년 이사야서 때 다루었던 시온에 세운 기초돌, 모퉁이돌, 연단받고 귀하고 보배로운 돌, 거기서 이 배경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배경이 그 반석이 시온에 세워진 돌, 메시아를 상징하는 거기로부터 예수님을 이 반석이라고 둔 겁니다. 이사야서 28장 16절 말씀 가운데 그 돌 위에 세워진 자는 어떻다고 돼 있냐면 다급하지 않다고 돼 있어요. 다급하지 않다. 그거를 베드로가 인용할 때 다급하지 않다고 인용하지 않고 부끄러워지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다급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생길 수도 있습니다.
내가 뭔가 계속 부끄러운 모습으로 나 자신이 발견되어지는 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석 위에 세우셔야 돼요. 반석 위에, 설교 끝내겠습니다. 반석 위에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 흔들리지 않는 신앙, 이 복된 신앙, 입술의 고백으로부터 주여 부를 때부터 그 입술의 고백이 입술의 열매를 맺는 그 일을 통하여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진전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